안녕하세요. 부상없이 러닝하자 런앤다이어트 김코치입니다. 여러분, 달리기 잘하고 싶으시죠? 근데 런앤다이어트 김코치가 항상 러닝의 자세에 대해서만 이야기하잖아요. 아닙니다. 많은 것을 알고 있고 더 많은 것을 공유해 드리고 싶은데 러닝 자세에서 많은 것들이 풀리지가 않아서 여러분에게 계속 더 많은 설명들과 더 자세히 설명, 이런 거 있잖아요. 유튜브에서 음, 여러분에게 정말 많은 것을 전달해 드리고 싶은데 영상에서 아무리 이렇게 잘 찍고 아무리 잘 설명을 해도 전달이 부족하게 되는 부분들이 있어요. 그래서 러닝 자세에 대해서 계속 제가 설명을 드리고 똑같은 포인트에서 조금은 더 자세하게 알려드리기 위해 열심히 노력하고 있거든요. 그리고 영상을 계속 찍고 있고, 그리고 여러분들이 남겨주시는 모든 댓글을 다 체크하고 있습니다. 제가 시간 날 때마다 어, 영상을 찍어서 풀어내고 있고 영상을 찍어서 여러분에게 공유해 드리고 있는데, 저 영상 편집을 하는 친구는 있지만 영상을 찍는 것도 제가 하고 있고요. 그리고 각자의 자리에서 하는 일이 있고 저희들은 본업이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유튜브로 여러분에게 알려주는 게 한계점이 있다는 게 저는 잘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그 와중에서도 열심히 런앤다이어트 김코치가 설명하는 걸 따라해 주셔서 잘하시는 분이 있잖아요. 작은 도움이 되는 그런 순간순간들 정말 어, 한 분 한 분 찾아가서 알려드리고 한 분 한 분에게 부상을 당하지 않고 러닝을 했으면 좋겠습니다라고 항상 말하는 게 제 진심이거든요. 부상이 없는, 그리고 러닝의 문화가 부상이 없이 러닝을 했으면 좋겠어요. 분명히 많이 달리면 어떠한 자세로 한들 안 다칠 수 없습니다. 그래서 보강운동과 보조운동이 꼭 필요한 거고요. 여러분이 러닝할 때 꼭 필요한 거 첫 번째 포인트는 러닝의 자세가 잘못되면 부상을 당하기 때문에 여러분들 러닝 자세를 꼭 바꾸, 바꾸어 주셔야 됩니다. 그리고 미친 듯이 제가 midfoot으로 뛰어야 된다고 말씀드릴 때 제가 예전 영상에 보시면 화내면서 뛰는 영상이 하나 있어요. midfoot으로 뛰셔야 된다. 정말 midfoot으로 뛰셔야 된다. 왜 그런 말을 했냐면 제가 그리고 수많은 저의 지인들과 아는 분들이 그리고 가장 가까이 있는 분들도 부상을 당했다가 midfoot과 제가 강조한 항상 포즈와 자연스러운 당기기와 그리고 낙하라는 동작을 하면서 정말 못 뛰었던 분들 그리고 못 뛰는 친구들을 정말 수없이 뛰게 만들었거든요.
정말 현장에서 있다 보니까, 그리고 그것만 지금, 지금 제가 그것만 하고 있고, 뛰지 못하는 축구 선수들, 그리고 야구 선수, 배드민턴 선수, 수많은 운동 선수들, 뭐 유, 유소년, 축구 선수 애들, 유소년 야구하는 친구들이 찾아와서 러닝 폼이 다 엉망이었는데 러닝 폼을 바꾸니까 뒤꿈치가 안 아프고 발목이 안 아프고 무릎이 안 아프고 다들 그러거든요. 근데 여기는 경남 창원이다 보니까 너무나 이제 아래에 있다 보니까 위에 분들을 만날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영상을 찍어서 공유해 드리는 거고요. 음, 그리고 제가 정말로 달리기를 잘하고 싶으세요 라고 물어보는 건 이걸 지켜주시면 정말 잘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세 가지 포인트가 있는데요. 첫 번째는 오버트레이닝을 하면 안 돼요. 그리고 두 번째는 회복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는 휴식이 필요합니다. 자, 설명을 드릴게요. 첫 번째, 오버트레이닝을 하면 안 돼요. 런앤다이어트 김코치님, 오버트레이닝을 어떻게 알아요? 어떻게 저희들 아마추어 러너가 어떻게 알 수 있습니까? 오버트레이닝인지 아닌지. 오버트레이닝 굉장히 간단합니다. 음, 러닝을 하는 데 있어서 나의 포인트가 없는 거예요. 다른, 그러니까 주위에 있는 분들, 그리고 그냥 주위에서 정해져 있는 스케줄, 그리고 나에 맞지 않는 스케줄을 하시는 분들은 다 오버트레이닝이에요. 운동을 하는데 항상 근육통을 갖고 계신 분들도 오버트레이닝을 하고 계신 겁니다. 오버트레이닝을 하면 부상의 원인이 돼요. 근데 오버트레이닝을 하고 있는지조차도 몰라요. 많은, 지금도 똑같아요. 수많은 러너 분들이, 수많은 아마추어부터 달리기를 좀 하신다는 러너 분들이 그냥 러닝을 하면서 근육통이 오고 힘들면 그게 다 운동인 줄 알아요. 운동이 됐고 내 실력이 늘었고, 이런 분이 있습니다. 굉장히 열심히 하는데 기록 단축은 안 돼요. 정말 누구보다 열심히 해요. 밤낮 없이 뜁니다. 삼백육십오 일 운동을 해요. 이런 분은 왜 기록을 못 세울까요? 가장 간단한 답이잖아요. 운동을 매일 하지만 기록은 안 나고 그냥 재밌게 한다고 하지만 그런 분들의 끝은 기록 단축이었고, 정말 최고 기록을 세우고 싶어서 누구보다 열심히 했는데 마지막 끝은 러닝을 그만두게 되는 그런 상황들이 발생하거든요. 근데 그렇게 운동하는 것이 아니고 내가 최고 기록을 세우고 싶다. 그러면 내가 최고 기록을 세울 수 있는 만큼의 오버트레이닝이 아닌 나의 몸을 사랑해주고 러닝을 사랑하는 만큼 내 몸도 사랑해줘야 돼요. 그래서 오버트레이닝, 다른 사람의 운동에 맞추지 마라.
나에게 적절한 운동을 찾아서 그 스케줄을 찾아서 그대로 운동을 하는 게 가장 좋습니다. 그리고 아마추어 러너분들 알려드릴게요. 정말 처음 달리기 하시는 분들, 달리기를 시작하시는 분들은 하루 운동을 하고 하루를 쉬셔야 돼요. 쉰다는 의미는 뭐냐면 아예 러닝을 뛰지 말라는 게 아니고요. 첫날에 내가 오 킬로미터, 예를 드는 거예요. 첫날에 내가 오 킬로미터를 뛰었다. 그러면 오 킬로미터를 그 다음날 뛰는 게 아니고 쉬라고 해서 완전 풀로 쉬면 근육이 뭉치니까 그 다음에는 한 이 킬로미터 정도로 거리를 줄이고 페이스를, 속도는 걷는 속도인데 그 걷는 걸 러닝 자세로만 바꿔서 한 이 킬로미터를 천천히 워킹 아닌 러닝으로 바꿔서 뛰어주는 거예요. 그래서 휴식하면서 회복을 하는 겁니다. 완전히 휴식한다는 거는 정말로 운동을 많이 하시는 분들 있죠. 그런 분들이 휴식이 필요한 거고, 지금 러닝을 하고 초보 러너분들이 운동을 하시는 분들이라면 천천히 어, 내가 운동을 시작했다 그러면 회복하기 위해서는 그 다음 날에도 아주 조금은 러닝을 하는 게 좋습니다. 알겠죠? 그런 것들로 러닝을 조금 재미를 찾아가 보시고요. 거리는 길지 않아도 돼요. 나에게 러닝의 습관을 만드는 방법 중에 하나가 뭐냐면 거리를 길게 길게 늘려가는 게 아니라, 그럼 힘들기만 해요. 거리를 늘려가지 말고 거리보다는 내가 갈 수 있는 데까지, 힘들게 뛰는 것이 아니라 재미있게 뛸 수 있는 데까지만 가셔서 꾸준하게 러닝이라는 걸 해주세요. 그러면 정말 재밌는 게 러닝입니다. 자, 오버트레이닝 알려드렸어요. 오버트레이닝은 본인의 것이 있어야 됩니다. 본인의 것만 있으면 오버트레이닝을 하지 않습니다. 자, 두 번째, 회복. 자, 회복은 우리 언제 필요할까요? 코치님, 회복은 언제 필요합니까? 저는 언제 회복해야 되는 거예요? 수많은 러너분들이 그런 질문을 해요. 회복은 힘들기 전에, 그리고 가장 좋은 사이클링은 이 주 정도를 운동을 강하게 했다. 내가 이 주 정도는 힘들게 정말 운동을 했다. 그러면 하루 이틀 쉰다고 회복이 되는 게 아니에요. 그리고 처음 운동을 시작하시는 러너분들, 그리고 중간 정도의 러너분들, 자, 일주일 정도를 사이클링을 해주세요. 일주일 정도 강하게, 내가 좀 강하게 해서 피곤함을 느꼈다. 그러면 일주일 정도는 조금은 천천히. 운동 길게 하고 싶죠? 러닝 길게 하고 싶죠? 그러면 그렇게 해서 한번 해보세요. 일주일은 조금은 힘들게 러닝을 했다. 그러면 일주일은 아주 천천히, 남들이 볼 때 저게 뛰는 건지 걷는 건지 모를 정도의 그런 패턴으로 운동을 해줘 보세요. 그러고 난 다음에 그 패턴을 이 주 사이클링으로 가져가세요. 그리고 삼 주 사이클링, 삼 주를 힘들게 운동을 하고 한 주를 쉬는 그런 사이클링 패턴으로 가면 한 달이라는 기간이 금방 가고요. 그리고 내 몸이 이 러닝으로 인해서 강해지기 때문에 회복이 없이는 강한 나무는 부러져요. 강한 고무줄은 거기에 칼을 살짝만 갖다 대도 끊어져요. 하지만 유연하고 근육이 부드럽고 유연한 근육, 갈대가 부러지는 거 보셨어요? 태풍이 와도 갈대는 부러지지 않고 살짝살짝 흔들리기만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의 근육이 단단해지면 부상을 당할 확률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휴식도 분명히, 회복 주간도 분명히 필요하다는 거 꼭 기억하셔서 회복을 해주고 러닝을 계속 재밌게 할 수 있는 방법을 찾아가는 거예요. 근데 남들이 그렇게 한다고 해서 본인도 계속 똑같이 하는 건 옳지 않습니다. 꼭 기억하시고요. 그렇게 운동해 주셔서 본인 것으로 만들어 주셔야 됩니다. 본인 것이 있어야 한 주 사이클링, 이 주 사이클링, 삼 주 사이클링 그런 것들이 있어줘야 본인 스스로도 성장할 수 있고 부상을 당하지 않고 운동의 패턴이 있기 때문에 재밌게 운동을 하실 수 있습니다. 자, 여기서 마지막 하나. 회복을 했잖아요, 이제. 그러면 이제는 휴식입니다. 휴식은 언제 갖냐? 내가 주 오 일에서 육 일 정도의 운동을 했다. 그러면 정말로 운동을 많이 하시는 분들 있잖아요. 그런 분들이 있다. 그러면 하루 정도는 완전 회복, 쉬는 것이 좋습니다. 먹을 거를 잘 먹고요. 음, 그리고 가벼운 산책 아니면 사우나. 지금은 뭐 코로나 때문에 사우나를 못 가지만 여러분 사우나를 만약에 갈 수 있다, 아니면 집에서 반신욕을 할 수 있다. 그러면 반신욕과 사우나 좀 해서, 사우나 너무 많이 땀을 빼는 거 아니에요. 제가 항상 알려드리는 건 콧장 등에 살짝 땀이 나고 그 다음에 몸에서 살짝 열이 난다. 그러면 바로 나와서 미지근한 물로 그 땀 난 거만 살짝 닦아내고 나오면 컨디션이 굉장히 많이 회복돼요. 근육 뭉침도 풀리고, 그리고 마사지도 좀 해주고 잘 먹으면서 에너지 충전이 돼야 여러분이 러닝을 할 수 있습니다. 에너지 충전이 안 되는데 어떻게 러닝해요? 에너지가 충전이 되지 않는데 달릴 수 있다? 전부 거짓말이에요.
그리고 지금 보충제도 먹고 막 좋은 약들도 먹고 하잖아요. 근데 휴식이라는 게 없으면 절대로 반복적으로 부상을 당합니다. 아무리 모든 걸 다 잘 챙겨 먹어도 다칠 수밖에 없습니다. 삼백육십오 일 운동하시는 분들 있죠? 절대로 기록을 단축할 수 없어요. 잘 달리고 싶다. 제가 오늘 알려드린 런앤다이어트 김코치가 알려준 이 세 가지 꼭 한번 지켜보세요. 여러분의 큰 도움이 될 겁니다. 첫 번째는 어떤 거였죠? 첫 번째는 오버트레이닝을 하지 않는다. 자, 두 번째는 뭐죠? 회복. 회복입니다. 회복에 대해서 제가 설명을 드렸고요. 마지막 세 번째는 휴식입니다. 꼭 기억하시고요. 여러분의 러닝에 꼭 도움이 됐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러닝하면서 정말 지겹게 하지 마세요. 재밌게 하세요. 재밌는 게 러닝이고, 우리들이 지금 하고 있는 운동이 나의 몸을 아프게 하는 게 아니라 나의 몸을 건강하게 해주는 운동입니다. 꼭 기억하세요. 지금까지 런앤다이어트 김코치였습니다. 감사합니다.